그레이스 켈리 파티움하우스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손 잡아줘.
그래서 뭐 방명록, 장갑, 축지 핑크가 잘 어울려요.
와, 씨, 불 켜니까 진짜 다르다.
혼주성은 다 따로 돼 있고.
자, 저희 웨딩홀 투어 그레이스 켈리 파티움하우스. 여기 일단 외관이 진짜 엄청 예뻐요. 진짜 들어가는 건 처음인데 일단 한번 가봐야겠다. 오빠 여기만 다른 나라 같아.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손 잡아줘.
예진 할 거야?
오빠랑 손 잡았으니까 해야 될 것 같아. 응. 들어가 보자. 오, 처음인데 예쁘다. 포토존이 있네?
저희가 최소 보증이라고 하죠. 그게 이제 250명이 있어요. 제일 좋아하시는 게 1층에 웨딩홀 하나밖에 없어요.
아,
단독홀로 들어가시는 거고, 그러니까 웨딩홀에서 얘기하는 12시, 1시, 2시가 이제 골드타임이라고 해서 이때가 가장 가격대가 세다라고 보시면 되고, 11시나 3시가 그 밑에 조금 더 저렴하게 들어가요.
네. 아, 네.
인원 같은 경우도 11시나 3시로 하시면 200명까지 조율이 가능하시고, 이제 12시, 1시, 2시는 250명. 웨딩홀 쓰시는 사용료랑 홍보용품이라고 해서 뭐 방명록, 장갑, 축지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랑 기본적으로 입퇴장 음향하고 영상, 웨딩홀을 꽃장식하고 초장식 해드리는 비용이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1시간 전부터 촬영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까 사진 보셨죠?
예, 예.
이렇게 들어가시고 이쪽에서도 이제 좋은 연출 사진 찍으셔도 되고, 불을 끄고 저기 전자초를 켜드리면 또 다른 느낌으로 촬영이 가능해요.
아, 아.
그건 이제 촬영 기사분하고 협의하셔가지고 이쪽 공간까지 이용을 하셔서 사진 촬영도 다 가능해요.
어.
그래서 맞아요.
아까 전에 여기 노란 벽이었던 것 같은데.
바꿨어요. <laughs> 드레스 느낌에는 아무래도 핑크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 아.
<laughs> 같은 대기실인데 한 되게 다른 느낌으로 한 3가지 이상의 컨셉 사진을 찍으실 수가 있죠. 웨딩홀로 입장을 하시는 거고, 지금은 꽃이 좀 빠져 있는데 입구 쪽에는 다 생화. 주례 선생님 단상 쪽도 생화로 들어갈 거고, 여기 버진로길에는 다 캔들, 실질적으로 촛불을 다 올려서 초장식을 해드릴 거예요.
아, 또 여기 또.
이게 식대는 열리는 거잖아요. 그쵸?
네, 예식 때는 열리는 거죠.
어어.
주례 선생님 계신 단상이 올라와요.
아, 이거 올라오는 거구나.
왜냐하면 전면 스크린 통해서 식전 영상 틀어드리는데 주례 단상이 올라와서 있으면 그림자 쬐고 잘리잖아요.
아, 그림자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상이 내려와 있다가 이렇게 식전 영상 끝나고 예식 시작되고
음. 와, 이거 특이하다.
그러니까.
30초만 할 때부터는 이렇게 올라와요.
문이 열리네요. 막상 여기 올라오니까 엄청 크네.
이 삼중주 신청하시면 요게 레일이 요쪽까지 나와요. 그래서 하객분들이 보셨을 때 연주를 신청을 하시면 여기 연주하시는 분들이 바로 뒤에서 연주하는 모습까지 보일 수 있고, 아까 스크린을 닫아드렸잖아요.
아, 이게 또 레일로 움직이는구나. 아,
신랑님이 무대 뒤에서 입장하고 싶다 그럼 그 스크린을 닫아두고 신랑님이 뒤에 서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신부님 저기 서 계시면 이제 신부님한테 프로포즈 형식으로 이렇게 해도 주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 다른 데는 무대가 아예 없잖아요, 이런 게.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뒤에서 깜짝 이벤트가 안 되는.
아, 그러게.
<laughs> 네, 그런
그런 또 연출이.
신기하다, 이거.
걸로 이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요즘 분들은 좀 독특하게 <laughs> 우리만의 뭔가의 특별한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예 어떤 분들은 그냥 신랑 신부님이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아, 아.
뒤에서 두 분이.
오빠, 이거 봐. 깜짝 놀랐어. 아, 이게 다 내려오는구나. 와, 씨, 불 켜니까 진짜 다르다.
저희는 막 웅장한 호텔 예식 이런 건 아니에요. 아기자기한 하우스 웨딩 딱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에, 아, 예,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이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여기가 한 15m였는가? 네, 근데 길이는 그 정도 되는
혹시 석은,
음,
180석이요.
음, 가,
아, 여기도 닫혀 있어요?
네, 여기도 예식되는 문이 닫히죠.
아,
식사하시는 게 지하랑 2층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지거든요.
음,
그래서 11시 팀이 혹시라도 지하를 쓴다. 12시 팀은 2층으로 올라가시겠죠.
음,
그 다음 다시 1시 팀이 지하. 30분 전에 오픈해서 2시간씩 단독으로 쓰시는 거예요.
음,
그거를 제일 좋아하세요. 하객도 거의 안 섞이시고 엘리베이터를 안 타셔도 되는 거를 우선 어르신들은 제일 좋아하시기는 하고요.
음, 음,
한 계층이시니까 엘리베이터도 있어서 이용하셔도 되는데 쭉 이렇게 기다리시는 그런 거는 없어요.
음,
식당이 여유로운 데로 예약을 하시는 게
저기,
음, 음,
제일 맞아요. 여기는 솔직히 첫 팀 빼고는 아마 다 흩어져 계실 거예요.
음,
뭐 현금으로 해주시면 이제 현금 영수증 처리도 다 가능하신 거고요.
음,
예, 성격이 급하시거든요. <laughs> 그리고 제일 좋아하시는 게 이렇게 혼주석을 따로 해드려요.
음,
신랑 측, 신부 측을 따로 해드리다 보니까 이제 인사하시고 부모님들, 친인척분들도 같이 들어가셔서 식사하실 수도 있고, 여기서부터 저기 파티션 뒤에까지 제쳐서 바로 쓰면 여기는 400석까지.
아, 음,
손님 많다 하면 또 바로 오픈해드리니까 여기가 2시간씩 단독으로 배정이 들어가시니까
아, 이렇게 비어있는 예식장은 처음 봐가지고.
여기는 600석까지, 여기까지 지금 꺼져 있는데 여기까지 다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지금 이렇게 돼서 여기도 똑같이 혼주석은 다 따로 돼 있고,
훨씬 넓다. 음, 예,
음식은 다 똑같아요. 그날 예식하시는 팀 중에 가장 큰 팀이 지하로 배정이 돼요.
아,
진짜 잘 나오고 즉석 메뉴에 뭐 연어 스테이크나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고.
아,
폐백 하시면 의상하고 수목이 해서 5만 원 이렇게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요.
음,
폐백 음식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것도 이제 저희 쪽에서 하셔도 되고 외부에서 다 해가지고 오셔도 문제는 없어서 이런 거는 혹시라도 미처 준비가 안 됐다 그러면 예식 앞두고 10일 전에 오셨을 때 저희한테 이런 것 좀 더 그냥 저희 웨딩홀에서 추가해 주세요.
음, 음, 아.
이러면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오, 이렇게 바로 폐백실이 바로 있구나.
여기는 이제 폐백실. 네, 그래서 뒤쪽에서 한복 갈아입고 바로 나오시면 이제 폐백 드리실 수 있고, 가족분들 옷 갈아입는 탈의실도 옆에 있고, 신랑 신부님은 저 문 뒤로 들어가셔서 갈아입으시는 거.
음, 아, 이게 혼자,
보통 많이 웨딩홀에서 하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들 화장. 여기는 이제 부모님들 메이크업 받으시는 데 역할 닫힘 딱 넣고 바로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
아, 음, 아,
그러니까 이동하시는 동선이 굉장히 좋죠.
음,
여기는 이제 카페까지 입장료 해 있으니까.
아. 이건 무슨 커피요? 아, 그냥,
커피숍이에요. 이러고 <laughs> 나가서 차 한잔들 하시잖아요.
아, 예.
요거는 아메리카노 쿠폰이니까 이따 끝나고 데이트하시면서 드세요.
어, 아, 감사합니다.
선택사항은 포토 테이블 꾸며드리는 거랑 문자나 카톡으로 보낼 수 있는 모바일 초대장, 그 다음에 두 분 연애하셨을 때 사진하고 스튜디오 찍어서 묶어드려야 되는, 만들어드려야 되는 식전 영상을 요거는 이제 서비스로 해드릴 거라 따로 비용이 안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되고, 예식 도우미 기타 이벤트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첫 번째로는 화촉점화할 때 안내해주는 도우미들하고, 두 번째는 오프닝 축가라고 해서 뮤지컬 배우 한 분이 노래 불러주는 게 있고, 세 번째로는 천장에서 내려오는 꽃가루 플라워 샤워, 네 번째로 축포, 요거 다 포함된 게 요거.
음,
제일 많이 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없으면 예식을 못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죠. 옆에서 사회자 진행요원이나 <laughs> 기본 조명 잡아주는 사람은 다 있는 거고요.
아,
<laughs> 이제 플라워 샤워 같은 경우는 기본 친구들이 와서 해주는 경우도 있기는 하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기계장치에서부터 천장에서부터 떨어지다 보니까 효과나 이런 게 좀 더 크기는 하죠.
음, 네. 음,
화촉점화도 기본적인 안내는 다 해드려요. 근데 아예 다 투입이 두 명이 들어가서 그냥 부모님 옆에서 다 안내를 자리에 앉혀드리는 것까지 하느냐, 그냥 한 명이 들어가서 간단히 안내만 하느냐, 그 정도 차이는 있기는 해요.
음, 음, 아.
그리고 오프닝 축가라는 거는 뮤지컬 배우 한 분이 아예 노래까지 불러주시는 거다 보니까 좀 예식의 확 시작되는 집중되는 분위기나 이런 거는 있기는 해요.
음.
하시는 분들.
오프닝 축가가 그 입장할 때 불러주는 건가?
신랑 신부님이 저희가 신부 대기실에서 웨딩홀로 바로 입장을 하거든요.
예, 예.
그때 이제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뒤를 봐주세요.
아,
오늘의 주인공이 신랑 신부님이 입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노래 불러주면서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laughs> 네.
아, 이거 우리 취향은 아닌 것 같다. 만약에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오프닝 추가를 뺀다고 하면 그거에 해당하는 비용만 내는 거야?
네.
아니면 그냥 다 뭉뚱그려서?
우선 이제 묶어서 할인을 해드리는 거라 이거 한 가지 빠진다고 해서 금액이 확 줄어들지는 않아요.
네. 아,
그래서 예식은 1,
음,
음.
2월, 7, 8월로 하시면 금액대가 확 저렴해져요.
아,
앞자리가 바뀌어요.
음,
반가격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금액적인 차이도 많이 나시기 때문에 네.
아, 엄청난데?
1, 2월 달, 7, 8월 달은 비수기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성수기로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도 7, 8월이 가장 비수기로 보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도 문이 그럴까?
그러니까 다 비슷하게 생겼어.
어, 여기 저게 되게 웃겨.
저기 아래 그
어,
중국에서 핫해서 요즘 제일 핫한 웨딩홀로
예.
맞아.
떠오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